안녕하세요. 해방촌 주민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캣이라는 바입니다. 자주 오는 바예요. 직접 만드는 칵테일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보리차라든가 이런 좀 생소한 재료 가지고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서 술을 그렇게 센 걸 많이 안 드시는 분들도 다 좋아하더라고요.
오.
우측에는 해방촌에서 제일 유명한 보니스 피자집이 있고요. 이 동네 최고의 hot place.
맛집이네요, 맛집.
<laughs> 그러니까 약간 미국 스타일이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미국을 안 살아봐가지고 요즘 또 해방촌이 핫해가지고 수요미식회 뭐 이런 거부터 워낙에 TV도 많이 나오고 가게끼리 너무 친하고 드랙쇼 같은 거 공연 같은 것도 하고 공연한다 그러면 서로 포스터도 가게에 붙여주고 동네 사람들 아지트 같은 약간 커뮤니티에 엄청 많이 신경 쓰고 있는 술집인데 일단 술이 맛있어요.
음. 음.
여기는 워낙에 그냥 겉모습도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살기 때문에 되게 디테일한 외모 같은 거 신경 많이 안 쓰게 되고 편하게 친구들도 잘 되고.
음. 뭐지?
This is my favorite chip. Best Korean chip.
아.
칩을 선물로 주셨어요. 단골 찬스로 주셨습니다.
와우! 짱짱맨.
저는 이제 좀 있으면 2년, 강남도 한 15분이면 가고 뭐 서울 중심부도 다 가기가 되게 쉽고 이랬던 것도 하나 있고 그 전에 살던 데가 홍대여가지고 <laughs> 너무 북적북적하고 이래서 요즘 여기가 더 북적북적하는데 근데 그것도 그거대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책은 얼마 전에 나온 신간이고요. 스페인의 부모님이랑 자유여행 갔다 온 얘기를 담은 걸어서 환장 속으로라는 책입니다. 어버이날이고 막 그래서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음.
평소에 효도를 하지 않으시고. <laughs> 책을 내는 방법이 크게는 두 가지인데 있던 출판사에 내는 방법이 있고 독립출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독립출판이 뭐냐면은 진짜 말 그대로 자기가 사장이 돼서 책을 내는 거예요.
음.
요즘은 독립서점 같은 게 워낙에 많잖아요. 그리고 기성출판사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 대중의 취향 같은 걸 많이 고려를 하게 되는데 100명만 읽더라도 이걸 꼭 내고 싶어 라고 생각한다거나 이건 되게 매니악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200명은 읽지 않을까 하는 책 같은 게 있으면 요즘에 독립출판하는 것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요즘 과자들이 점점 양이 작아지고 있어요. 저는 그냥 저의 일기처럼 생각하고 썼는데 댓글이 자기네 어머니랑 똑같은데 이거를 작가님 글 보고 처음 알았다. 우리 엄마도 새우튀김처럼 항상 다리를 꼬고 사진을 <laughs> 찍으시고 아, 사람 사는 게 이렇게 똑같구나.
앉은뱅이 되겠네. 책 얘기
책 얘기 하나도 안 했어. 어떡해?
아버지가 원래 사진 찍는 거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나 이렇게 찍어주셔가지고 이 책을 보면은 옷이 다 똑같아요.
아.
왜냐면 저는 <laughs> 여기가 근데 제일 좋은 자리잖아요. 기득권이 되는 중.
수다만 떨어가지고 지금 이미 해가 졌어요.
네. <laughs> 아버지가 저랑 비슷하게 와인을 엄청 좋아하시고, 그리고 스페인에는 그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집에서 와인 한 잔에 요만한 안주 먹고 그 다음에 옆집 가서 또 한 잔에 이렇게 먹고 이러는 게 많거든요. 그리고 그게 되게 싸고, 그거를 엄청 해보고 싶어 하시고 나도 그거를 되게 소개해주고 싶어서 스페인을 갔는데 엄마는 이제 한식이나 먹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엄마가 라면을 끓이거나 한식을 만드시면 혼자 먹기가 미안한 거예요. 달라고 아무도 안 했는데. 그래서 막 아빠도 억지로 먹이고 저도 막 먹이는 거예요. 배부른데 뭐하러 나가? 막 이렇게 해서 그거를 거의 한 일주일 동안 그걸 못한 거예요. 나는 이제 부담이 되는 거지. 이 여행의 목표는 그거를 하는 게 있는데 어떡하지 하던 차에 아버지가 여권을 잃어버리시게 됩니다.
어머!
<laughs> 여권을 잃어버리시게 되고 하면서 제가 밤을 막 계속 막 새느라 못 자고 하다가 아빠가 너무 미안해할 것 같아서 자기가 여권 잃어버린 거를. 그래서 내가 너무 고생한다고 생각할까 봐 말을 못하고 오늘이야말로 와인 한잔 하면서 그 얘기했던 거 그거를 오늘 하자 이랬는데 엄마가 그걸 뭐하러 해? 하는 순간 그 그라나다에 있는 교차로였거든요. 진짜 엉엉 울었어요. 완전 펑펑 울었어요.
여기 있네요. 여권 사건의 전말. 불안하다야 질가져 모닝 오열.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에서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잔잔바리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해방촌으로 이사 오세요.
<laughs>
<laughs> 우리 동네 친구가 됩시다. 그러니까 재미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 전에 이미 연재했을 때 좀 많이 봐주셨어요.
네.
30만 뷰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 당시에.
와.
되게 많이 봐주셔서 부모님이랑 같이 해외 자유여행을 간 여행기다. 이미 제목 들었는데 다 알 것 같다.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공감하기 좋은 내용이 많이 있다고 저는 여행에 대한 얘기보다 그냥 가족이 서로 이해해가는 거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많이 좋아하셨으면
다음에 좀 더 참신하게. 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따따.
걸어서 해방촌 속으로 다음에.
<laughs>
그리고 이런 외국 식료품점 같은 거 많아요.
아.
치즈 팔고.
응.
아, 그리고 여기 왼쪽에 르시앙 블랑이라고 빵집이 있어요.
나. 오.
근데 여기가 그 프랑스 분이 부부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피우다라는 성인용품 샵이에요.
아. 아.
되게 엄청 디테일하고 상냥하게 설명 많이 해주셔서 커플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외국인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술집 중에 하나가 여기 앞에 있는 워크샵이에요.
<gasps> 어머. <laughs> 아, 드디어.
이미 사람이 이렇게 많고.
와.
저 영국 pub인 줄.
그냥 이왕 해방촌에 오셨으면 그냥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좀 재밌거든요.
네. 그니깐요.
외국 온 기분도 들고. 축구팀 경기할 때, 예를 들면 토트넘의 손흥민 경기 같은 거 집에서 치킨 시켜놓고 봐도 재밌는데 이태원이나 이런 데 pub에 가면 진짜 토트넘 출신인 사람이나 <laughs> 영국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 다 같이 있어서 되게 재밌거든요.
아. 아, 맞다, 맞다. No, no, no. <laughs> 네. 제 친구 생일 아, 그럴까봐요.
다음 주엔 낮에 한번 만나서.
저희 낮에 만날까봐요.